네, 반갑습니다. 밀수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내당동에 위치한 스시 초밥집인데 요게 내당동이다 보니까 요렇게, 그리고 요런 주택 조금 깊숙이 있다 보니까 조금 숨은 맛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구성이랑 그리고 맛, 가격도 나름 합리적인 것 같고, 그리고 단골분들이 이 지역에는 단골분들이 조금 많이 계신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션의 스시라는 곳이고, 제가 그러면 들어가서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저희는 어떤 거를 먹었는지 한번 차근차근 설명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메뉴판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보트 2인 A 세트에 추가 비용을 내서 볼케이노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추가 비용은 한 6,000원 정도 더 들었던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초밥 단품, 그 다음에 사시미, 그 다음에 스페셜 롤 초밥, 캘리포니아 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가 저녁 8시쯤에 가다 보니까 가게는 조용한 편이었고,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단골분들이랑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렇게 손님들이 조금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주문한 보트가 제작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주문했던 보트가 이렇게 푸짐하게 한상 나왔습니다. 중간에 보시는 것처럼 아보카도에 그 다음에 연어가 올라가 있는 게 저희가 추가로 주문했던 교체로 넣었던 볼케이노 롤이고, 초밥부터 시작해서 사시미, 그 다음에 롤, 그 다음에 연어랑 뭐 이렇게 아주 푸짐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샐러드, 장국 역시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이제 먹을 준비를 위해서 간장을 놓고 먼저 빈속을 좀 달리기 위해서 샐러드를 이제 먹어야겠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간장에다가 와사비를 풀어서 이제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적고 나서 첫 번째로 이제 먹었던 거는 문어 숙회부터 맛을 보았습니다. 참기름장에 찍어서 먹었고, 그 다음에 광어 사시미 간장에 이렇게 찍었습니다. 문어라든지 광어가 되게 찰지고 아주 부드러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참치, 아까미, 뱃살 이렇게 맛있게 먹었고, 그 다음에 연어도 장에 찍어서 아주 부드럽게 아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시류를 먹었는데, 요게 부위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참돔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또 저렇게 하나 올려서 또 한번 먹어봤고, 간장만 먹기에는 또 좀 그러니까 저렇게 와사비를 좀 올려서 먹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부리한 연어 초밥 이렇게 또 맛있게 먹었고, 생연어와 또 불에 구운 거는 그런 풍미나 이런 게 맛에서 약간 차이가 나죠. 그 다음에 롤과 남은 초밥류 이렇게 맛있게 아주 먹었습니다. 이곳은 제가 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곳 롤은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보통 제가 스시 뷔페라든지 이런 데 가면 롤은 일절 손에도 안 드는데, 전에 요게 우연히 일행분들이랑 왔다가 롤을 맛본 기억이 있는데 그 롤은 되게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저렇게 볼케이노 롤로 교체를 해서 먹었는데 저게 안에 이제 새우튀김과 그 다음에 위에 연어 토핑도 올라가 있고, 그리고 매콤한 소스가 있어서 자칫 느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잡아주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타코 와사비도 요렇게 맛있게 좀 나와서 일부 맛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남은 한 점까지 요렇게 롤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날치알 그런 초밥인 것 같고, 군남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새우도 아주 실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재료도 아주 좋은 것 같고 그에 따라서 맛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에 우리가 먹는 그 스시 뷔페에서 나오는 그런 게 아니고 아주 실한 새우가 나왔고, 이렇게 되면 식사가 다 끝났다고 보여지지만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할 게 아닙니다. 바로 마지막 후식 이렇게 엑설런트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식사를 다 끝나갈 때쯤에 이렇게 사장님이 이렇게 내어주시는데, 요거는 제 개인적으로 어릴 때 왜 친구 집에 놀러 가면 친구 이제 뭐 어머님이 보통 아들 친구가 왔다고 이렇게 귀하게 내어주시던 그런 추억의 아이스크림인데, 지금에서 이렇게 또 먹어보니까 어릴 때 그 향수도 생각이 나면서 그리고 아주 작은 아이스크림이지만 그래도 그런 기억도 불러일으키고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이제 아이스크림 디저트까지 먹고 나면 오늘의 식사는 이제 모두 끝이 나게 됩니다. 저는 이곳을 개인적으로 롯데시네마 광장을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영화를 보고 난 후나 아니면 영화를 보기 전에 식사를 한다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자주 이용하고 좋은 초밥집, 맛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